네, 안녕하세요. 강정호입니다. 오늘은 준플레이오프 3차전 경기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NC가 중심 타선의 폭발과 완벽한 불펜진에 힘입어 7대6으로 이겼습니다. 내리 3연승을 하면서 준 플레이오프에 이제 올라가게 됐는데, NC로서는 패디를 아끼면서 최상의 시나리오로 플레이오프에 올라가게 됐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 이제 SSG는 중심 타선에서 좀 나름 잘해줬지만 NC 기세를 못하고 좀 아쉽게 탈락하게 됐습니다. 오늘 SSG는 오원석이 나왔고 NC는 태너가 선발이 나왔는데 두 선수 초반에 조금 많이 흔들렸어요. 이제 NC는 초반부터 좀 몰아치면서 득점을 했는데 이제 1회 말 2사 1, 3루에서 마틴 1루 주자가 도루에 성공하면서 이제 2사 단숨에 2사 2, 3루가 되죠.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도루를 해줌으로써 권희동의 안타에 2득점을 할 수 있게 됐고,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SSG 포수가 조금 약하기 때문에 투수가 조금 도와줘야 된다. 근데 오늘 이제 오원석이 왼손 투수인데 이제 포수가 좀 약하니까 주자를 조금 더 신경을 써줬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 친구가 좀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그런 여유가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이제 NC의 흐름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서호철까지 2루타로 권희동이 홈에 들어오면서 시작하자마자 또 리드를 NC가 3대 0으로 하게 됩니다. 이제 SSG가 이제 2회 바로 2사 만루에 에레디의 볼넷으로 1점, 그 다음에 최정의 만루 홈런으로 5대3으로 역전을 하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SSG로 넘어왔습니다. 이게 SSG의 가장 큰 장점이었는데 오늘 좀 터져줬던 것 같아요. 이 장타 한 방으로 점수 득점을 내는 게 이제 SSG의 가장 큰 장점이었거든요. 근데 또 분위기가 SSG로 완전히 넘어갔는데 다음 해에 바로 몸에 맞는 공과 볼넷이 나오면서 투수 오원석에서 이제 노경은 선수로 바뀌었는데 바로 박건우한테 1타점 적시타가 나오고 오늘 이제 결정적인 마틴의 3점 홈런이 나오면서 다시 역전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저는 또 여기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여기서 왜 노경은 선수가 나왔나. 만약에 이번 위기를 잘 막았다고 쳐요. 그러면 후반에 나오는 위기는 누가 막아요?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맥카티가 좀 먼저 나왔으면 어땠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노경은 선수 같은 경우는 롱 릴리프가 아니에요. 그냥 1이닝 정도만 책임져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이가 좀 많고, 그래서 좀 한 2이닝, 3이닝 정도 맥카티가 나와서 좀 던져주고 그 다음 투수로 이제 뭐 고효준, 최민준, 노경은, 서진영 이렇게 가면 좀 어땠을까 좀 그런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반면 이제 NC는 이재학이 이제 일찍 올라오면서 똑같이 2와 3분의 2이닝 정도 던져줬는데 그 이재학 같은 경우에는 선발을 했다 보니까 롱 릴리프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2와 3분의 2이닝을 던져주면서 중간 계투진까지 좀 잘 연결을 시켜줬어요. 그로 인해 이제 NC 계투진들은 자신들이 잘 던지는, 제일 잘 던지는 이닝에 올라와서 또 철벽으로 막아줬습니다. 저는 이제 이 친구들이 NC의 숨은 주역이 아닌가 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김현규하고 류진욱 이 선수들이 매번 경기에 올라오면서 너무 잘 던져주고 있어요. 중간에서 이 친구들이 잘 막아주기 때문에 NC가 조금 승리를 잘 지켜주지 않았나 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오늘 임정호도 자기 역할 잘해주고 또 오늘 또 이용찬이 안정감 있게 좀 뒷문을 지켜주면서 세이브를 했습니다. 저희가 피츠버그 때 2015년도에 98승을 했거든요. 98승이면 정말 승을 많이 한 건데, 그때 우리가 좋았던 게 뭐냐면 중간이랑 마무리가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야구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죠. 왜냐면 5이닝까지만 이기고 있으면 웬만하면 5, 6, 7, 8, 9는 막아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는 중간 마무리가 되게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오늘 NC가 타자들을 좀 잘 보면 좀 변화구를 받아친 안타가 많았는데, 불리한 볼카운트에도 큰 스윙을 가져가지 않고 가볍게 컨택을 하면서 안타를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사실 이 볼카운트 불리할 때 투 스트라이크 때는 사실 큰 장타가 나오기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최대한 가볍게 컨택하는 식으로 이렇게 친다면 더 좋은 에버리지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감이 좋을 때는 강하게 치는 게 맞지만, 내가 감이 안 좋거나 카운트가 불리할 때는 저렇게 가볍게 컨택하는 게 훨씬 영리한 야구를 하는 겁니다. 오늘도 이제 NC는 NC가 할 수 있는 플레이들을 모든 것을 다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뭐 타격, 주루 플레이, 투수 기용, 수비, 좀 모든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야구를 좀 정말 잘 하는 것 같아요. 지금 NC를 보면 이 어린 선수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내년 시즌이 더 좀 기대가 되는 시즌이 될 것 같아요. 이 젊은 친구들이 너무 긴장도 하지 않고 자기 플레이들을 최대한 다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정말 NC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다만 이제 역시나 이제 고민했던 태너가 다음 플레이오프 때 강인권 감독님이 이제 좀 어떻게 고용을 할지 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또 다음 플레이오프 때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 이제 플레이오프 1차전 이제 10월 30일 날 KT와 NC가 경기가 있는데, 또 그 전에 제가 플레이오프 경기 전 리뷰를 한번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킹캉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